nine one one, what's your emergency?
음. <laughs>
No smokes, no tobacco.
이러고 있습니다. 집에서 급하게 가지고 온 아이패드랑 이거 뭐 넷플릭스 좀 보라고 갖고 오려고 하다가 안 갖고 왔어. 여기 주사 바늘 좀. 여기는 여기는 이니셜 주사 맞았던 건가?
여기, 여기, 여기도 다 맞았어.
Painkiller?
응.
혈압도 재고 있고요. 지금 이거 painkiller인가?
아, 팔 너무 아파가지고. 너무너무 아팠어가지고. 응, 병원에 왔어요. <laughs> 목,
우리 부부 생활 최초 이알.
아, 나 목소리랑 아까 온몸이 다 막 너무 노, 놀래가지고 무서워서 막 다 떨었어, 온몸을 막 이렇게.
음. 그러니까 그게 아드레날린이 와서 그래. 왜 지금 여기 여기 이 뒤쪽이 완전히 부서져서 발목이 돌아간 상태로 병원에 도착했고요.
진짜 너무 징그러웠어.
징그럽지. 태어나서 그런 걸 영상으로도 영상으로도 못 봤잖아, 은희는.
나 처음 봤어. 나, 나 너무 처음 봤어. 너무 놀랐어.
그러니까
비행하다가 <laughs> 급하게 날, 날라온 남편.
사천 피트 있다가 사천오백 피트 있다가 바로 power idle 해가지고 그것도 그냥 slow하게 내린 것도 아니고 완전 꺾어가지고 막 dive해서 내려왔어.
음. 와, 얼굴 진짜 까맣다. 음. <laughs> 미안해. Insurance 없으면은 하룻밤에 팔천 불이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아니, 그러니까 뭐 근데 일단은 낫는 거에 집중해요.
응. 어, 너무 아팠어.
그냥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음.
뭐 먹고 싶어?
음. 여기는 뭐 먹고 싶어?
글쎄.
오늘 하루 종일 진짜 아무것도 못 먹었어.
아이고, 그러니까.
아까 아침에 요거트 살짝 먹고 미팅하느라고 밥 먹을 시간이 없어서 못 먹어서 미팅 다 끝나고 신나게 밥해 먹으러 가야지 하고 내려가다가 미끄러져가지고 완전 하루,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 먹었어.
음. 그러니까.
그 숙주나물 그 소고기 볶음 해 먹으려고 다 띄지도 않았어.
음. 음. 음.
그냥
그러니까 앞을 잘 안 본 거지.
아니야.
좀 더 세워줄까?
아니, 괜찮아.
괜찮아?
너무 오래 걸렸어. 이것저것 질문하느라고 지금 열 시 넘었는데. 밥 먹자.
응.
이거 나 때문에 밥도 못 먹고.
Of the yeah. Hello. Welcome back.
He was just asking about you.
<laughs> 잘했어? 음, 일로 와요.
twenty-two.
수술 마치고 이튿날 오늘 아침에 수술 끝내고 하루 더 자야 돼요. 남편이 다 세팅해놓고 갔어요. 필요할 것들. 와달라고, 와달라고, <clears throat> 와달라고 눌렀는데 계속 안 와요. <clears throat> 지금 아침 여덟 시 십 분. 뭐야 이게. 버섯 오믈렛이랑 머핀이랑 감자. 나쁘진 않네요. 우유. 이거 뭐야? 주스, 오렌지 주스. 과일 조금 있고 숲인가? 열 수가 없어.
Good morning. Sure. 잣죽입니다, 잣죽.
자주
응. 간을 안 봤어요.
치킨 게 맛있어.
응.
드디어 퇴원합니다.
들어가지? 됐어, 편해?
응.
온 지 이틀 만인가? 삼 일째?
삼 일째?
삼 일째 저녁 여덟 시에
Happiness. Oh, don't forget this. Make sure you practice the breathing machine at home.
아, 오케이. <laughs> Thank you.
Something for you to do.
<laughs> Homework.
<laughs> Take care, guys.
Thank you. Appreciate it.
Wish I can keep this wheelchair too.
I was like eighteen, so my bones probably were a little bit more flexible.
아.
You know, the younger you are, the faster you heal and everything.
Oh, it is a part of the
Alright, thank you. Bye bye.
아, 드디어 퇴원. 너무 고생했어.
음, 고생했어요. 네가 고생했지.
진짜. 아, 남의 medical 기구 가지고 <laughs> 장난치고 있어.
음. 나한테 또 도움이 되는 것 같은데? 음. 알았어. 알았어.
얄미워.
Insurance에 charge할 거니까 오백 불 charge해야지. 여긴 치구혈이고 여기는 합곡혈이래. 삼 초 눌러서 다 때려요.
전복죽 and 보쌈.
<laughs> 음. 어디다가? 아, 정말?
Yeah. Is it hurting?
Mm-hmm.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어떻게 된 거야?
너무 어지러워가지고 아, 토할 뻔했어.
아니, 내가 아픈데.
앉아 앉아있으면 좀 나을 줄 알았는데
어. 아니, 보호자가 뭐 이래?
피가 다 그냥 머리에서 빠져나가는 느낌? 손도 막 저리고.
차, 사람이 창백, 창백해졌어.
아, 까만 사람인데.
그래도 훨씬 나아.
이거 고생했어요. 좀, 좀 잘 수 있겠다 이제, 그지? 아이언맨 같은데?
응.
육 주 더? 그 rehab 얼마나 저, 더 자주 가야 되는지 한번 봐야겠다. 뭔가 신난 것 같기도 하고. 불아 붙어라. 불씨를 살리고 있는 중이야.
그게 뭐야? <laughs> Captain,
응?
where are you going?
Welcome on board.
<laughs> 뭔가 벌떼가 집안에 있는데? 와. 어머, 무서워.
Bye bye.
Bye. 우리 집에 이런 거 있나?
And then I'm gonna have somebody come in.
Putting all of it if you can.
Okay. Did you take any Tylenol today? Nice.
엊그제 비행기표 사서 급하게 공항에 왔습니다. 여기 있는 드라이 아이스랑 얼음팩 같은 거 집어넣고 왔어요. 지금 많이 걸어서 다리가 뚱뚱 부었어.
음.
연기 나는 거 봐. 와, 사람 정말 많아.
음.
Nice. Okay. Yeah.
그 그림이 나오는 옥수수 같다. 이 여드름 짜주고 싶은데? 색깔 이쁘다. 얘는 뭘 해먹 다 쌓아놨어요. 그래도.
잘했네요.
이걸 갖다 매일 앉아서 일을 한다. 오늘 이 귀한 시간을 마련해 주시는 이 신랑 신부 앞으로 살아나가는데 굴곡이 없도록 하여 주시고 모든 일들이 마음과 뜻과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가정이 이끌어 나가는데도 서로 이해하고 사랑이 넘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씩 너무 맛있어.
아이야.
자, 또 바다에, 바다에
원.
어, 조개를
이런 brother-in-law도 없다, 그치? 불고기랑 삼겹살 볶음.
Our first meal in Korea.
예.
병원에서 만든 첫 끼.
내가 먼저 먹을게. I'm crying.
<laughs> 뭐 하는 거야? 어머님이 깍깍 눌러 담아주신 밤. 너무 맛있어.
금방.
금방.
껍질도 까서.
껍질도 까요. <laughs> 와, 너무 예쁘다. 아, 예쁘다.
Over, over. Okay? I'll give you a little more room. Okay?
희망이 보인다.
응, 희망이 아직 상처는 있지만 아파, 아파서 방에 있는 사이에 계절이 바뀌고 있어요.
헤이.
Why?
어, 불쌍하잖아.
아니야. 오른쪽 다리가 아픈 다리인데 오른 다리에 힘을 기르려고 일부러 오른 다리로 디디고 있어요.
음, 들어가는 거 아니야? 너무 재밌다.
<laughs> 천천히 가. 너무 너무 쉬운 거 아니야? 하나, 가. 가자. 잠깐만. 응. 사와디캅, 코콩캅.